자, 4차함수 fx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는데 먼저 눈여겨보셔야 할 부분은 자, fx가 지금 짝수차 항으로만 이루어져 있다. 자, 무엇을 뜻하느냐? Y축 대칭을 뜻하죠. 자, Y축 대칭을 뜻한다. 그래서 Y축 대칭으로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려주셔야 되고요. 자, gx라고 하는 함수는 자, fxt에서 절대값 ft를 뺀 함수입니다. 그러면 ft가 0보다 크거나 같다면 여기 이 안에 있는 이 함수를 ht라고 할게요. 그러면 ht라고 하는 함수는 0이 되겠죠. 0보다 크면 그대로 나오게 되니까. 자, ft가 음수이면 자, 요게 2ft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짝수차 항으로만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에 x가 0보다 큰 쪽에서 지금 정의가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고 가나다 조건을 다 만족을 시키고 있어요. 0에서부터 1까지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데요. 자, 우리가 먼저 생각해 주셔야 될 것은 여기는 이 ht라고 하는 함수를 대략적으로 좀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는데, 자, 이게 4차 함수고 y축 대칭 함수다 보니까 자, 이 함수 아니면 이 함수 두 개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자, 확률적으로 이 함수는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는 이 함수를 가지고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게 옳아요. 왜냐하면 이 함수로 주어지게 되면 4차 함수의 성질을 거의 써먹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 문제를 거의 주지 않습니다. 자, 따라서 이렇게 그려진 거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0에서부터 1까지는 gx가 지금 상수라고 되어 있고요. 1에서부터 5까지는 gx가 감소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5보다 클 때는 또 마찬가지로 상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gx라고 하는 함수를 ht라는 함수를 요걸로 거의 정해놓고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림을 그려놓고 나서 자, 그리고 나서 이제 4차 함수를 그려주셔야 되는데, 자, 0보다 큰 쪽에 만약에 있다면, 자, 0보다 큰 쪽에 있다면 0을 그리라는 얘기고요. 만약에 0보다 작은 쪽에 있다면 2ft, 두 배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4차 함수이기 때문에 만약에 0보다 큰 쪽에 전부 다 이렇게 있다면, 만약에 이렇게 0보다 큰 쪽에 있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그러면 얘는 전부 다 ht는 이게 ft라고 한다면 ht는 그냥 이렇게 그려주셔야 되는 거죠. 이게 ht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ht에 대해서 이 ht를 마이너스 x부터 2x까지 ht dt를 했을 때의 함수를 gx라고 하자고 했는데 이 ht가 그냥 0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x부터 x까지 적분을 하더라도 0을 적분하면 항상 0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항상 상수함수가 나와야 됩니다. 자, 항상 상수함수가 나와야 되는데 항상 상수함수가 아니죠. gx가 감소할 때도 있고 상수일 때도 있으니까 자, 항상 상수함수라고는 볼 수가 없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따라서 이제 우리는 자, 여기는 이 함수 fx, ft가 이렇게 그려진 것은 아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y축 대칭되게 fx를 다시 한번 그려주시면 뭐 이런 식으로도 그릴 수가 있겠죠. 자, y축 대칭되도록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시면 될 것 같은데 조금 더 정말 대칭이 되게 한번 그려봅시다. 이렇게 이제 그림을 그려주신 다음에 자, 우리가 이제 요 함수를 가지고 hx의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예요. 자, 요게 이제 fx고요. 아까 t로 썼는데 그냥 x로 바꿔서 써도 상관이 없죠. 자, hx를 한번 그려보는데 이렇게 위에 존재한다면 0보다 크다면 그냥 0으로 대응을 시켜야 되고요. 그 다음에 0보다 작다면 이렇게 2배 가도록 하셔야 됩니다. 2배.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런 식의 그래프를 그려주시면은 이게 바로 y는 ht의 그래프예요. 자, 그러면 이 fx의 그래프를 좀 지워놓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게 y는 ht의 그래프니까, hx의 그래프니까 이 hx의 그래프일 때, 자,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이 뭐냐면 integral 마이너스 x부터 2x까지 ht dt를 구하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마이너스 x부터 x까지 적분을 하는데 지금 0에서부터 1까지는 항상 상수함수가 나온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 여기다가 0을 집어넣으면 당연히 상수함수죠. 근데 1을 집어넣으면 1부터 2까지 ht dt를 하더라도 항상 상수함수가 나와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그 얘기인즉슨 무슨 얘기냐?
이 함수가 이 x값이 0에서부터 1까지 어떤 값이 들어가더라도 이게 항상 상수함수가 나오려면 이 함수 자체가 항상 0이라고 하는 함수가 돼야 됩니다. 0이라고 하는 함수가 되어야지만 항상 상수함수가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가장 큰 값인 1을 집어넣더라도 얘는 상수함수가 나와요. 상수가 나와야 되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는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는 항상 0이 돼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더 큰 값인 2가 0이 되어 2까지 0이 되어야 된다라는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2에서부터 2까지는 상수함수여야 한다. y는 0이어야 한다. Y는 0이라는 상수함수가 되어야 하고 1부터 5까지는 감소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감소하려면 여기 지금 이 값이 0이잖아요. 0보다 더 작은 값을 가져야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마이너스 2부터 2까지라고 한다면, 자, 1부터 5까지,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다가 2라고 하는 값을 집어넣었다면 2부터 4까지 적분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2부터 마이너스 2부터 4까지 적분을 하게 되면 이 값은 음수가 되니까 값은 더 작아집니다. 3을 갖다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3부터 6까지니까 자, 이 값은 점점 더 작아지겠죠. 그러니까 5까지 갈 때 계속해서 점점점 작아져야 되기 때문에 이 5까지에 해당되는 그 값이 전부 다 이 아래쪽에 분포해야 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5를 집어넣었을 때 값인, 자, 5를 집어넣었을 때 값인 마이너스 5부터 10까지가 이 아래쪽에 존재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5부터 10까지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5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5가 되고 그 다음에 10은 여기 있다면 얘가 마이너스 5부터 10까지 가는 구간 동안 계속해서 이 값은 감소를 합니다. 왜냐하면 마이너스 부분을 포함해서 적분을 계속하게 되니까. 예를 들면 4부터 8까지. 자, 만약에 x가 4여서 마이너스 4부터 8까지 적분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마이너스 4부터 8까지 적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마이너스 4부터 8까지 적분한 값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5부터 9까지 적분을 한 거하고, 자, 누가 더 작죠?
자, 이 부분, 아래쪽 부분을 조금 더 많이 포함하고 있는 마이너스 4.5부터 9까지가 조금 더 작아지죠. 그러니까 감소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이 값이 얼마다? 마이너스 5에 해당되는 값이고, 자, 그 다음에 5부터는 다시 상수함수가 나오니까 5를 갖다 집어넣으시면은 마이너스 5부터 10까지 적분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다 6을 갖다 집어 넣어주시면은 마이너스 6부터 12까지 적분을 한 것은, 자, 이 값이 변하지 않아요. 아래쪽 넓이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 일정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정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그려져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원래 그려져 있던 함수는 뭐였느냐? 그렇다면 이런 함수였는데 이 함수에 여기가 어디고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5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죠. 그러면 fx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를 이렇게 다 지나가는 함수가 그려질 테니까 fx는 자, 최고차 계수가 1이면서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2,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x 플러스 5가 이 x 플러스 5를 인수로 갖고 있기 때문에 얘는 x제곱 마이너스 4, x제곱 마이너스 25가 돼서 자, f의 루트 2를 집어 넣어 주시면은 마이너스 2에다가 마이너스 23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값은 46이라는 값이 나옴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